할렐루야. 어제 어떻게 주무셨습니까? 참 무더운 날이었습니다. 이 무더움 속에서 성숙합니다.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편하고 쉬운 날 자라는 게 아니라 역경 속에서 우리 믿음은 자랍니다. 오늘 우리 송 목사님 읽어주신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좀 읽겠습니다. 저도 이 개역개정판으로 읽으니까 금방 이렇게 이해가기가 좀 어려워서 쉽게 푸는 우리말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의. 그러나 이제는 율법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율법과 예언자들이 증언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모든 믿는 사람에게 옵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차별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을 힘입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주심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사람에게서 속죄제물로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그 피를 믿으면 속죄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이제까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 자기의 의를 나타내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신 가운데 지금 이때에 자기의 의를 나타내신 것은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의롭게 하여 주신다는 것을 나타내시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의 교수였고 그 중세 르네상스 문학에 아주 귀한 논문을 많이 쓴 평신도 신학자인 C.S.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캠브리지 대학 채플에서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제목이 예수의 구주 되심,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유가 뭐냐 하는 그런 설교였습니다. 설교가 끝난 뒤에 한 학생이 설교를 마치고 내려오는 C.S. 루이스 앞에 가로막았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아주 분한 마음으로 항의를 했습니다. 만일 오늘 선생님께서 예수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위대한 선생이라고 말했다면 우리 모두 박수를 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예수는 구원자라고 캐캐묵은 기독교 교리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반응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 말들은 C.S. 루이스 교수가 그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자네는 예수가 완벽한 도덕적 스승이라고 생각하는가? 그리고 그 완벽한 도덕적 모델이신 예수를 자네는 완전하게 따라갈 수 있겠는가?
갑자기 아주 대답을 들으려고 했던 이 학생이 무척 고민하게 생겼습니다. 한참이나 대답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완전하게 따라서 살 수는 없겠지요. 이때 C.S. 루이스는 단호하게 그 젊은이를, 학생을 앞에 세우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자네는 도덕적인 실패를, 다시 말해 자네에게는 실수가 있었고 죄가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 자네에게 필요한 것은 도덕적인 모델로서 예수가 아니래. 자네의 도덕적인 실패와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가 필요한 거야. 죄인에게는 필요한 것은 도덕적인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구원자가 필요한 것일세. 자네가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봐야 비로소 자네에게 도덕적 모델이 되어줄 예수가 될 것이세. 도덕적 예수를 만나지 말고 구원자 예수를 만나시게. 이게 C.S. 루이스의 아주 우리에게 주는, 이 시대에 주는 젊은이들에게 주는 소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구원자이십니다. 어떤 위대한 스승이나 도덕적인 삶을 모델로 이 땅에 오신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이 땅에는 수많은 스승이 있고 위대한 도덕가가 철학가들이 있지만은 이 땅은 메시아는, 구원자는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지식보다 소중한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랬습니다. 내가 예전에 알던 것 다 내려놓았다. 배설물처럼 여긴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나는 올인하기로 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내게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다. 율법주의자였던 바울이 복음주의라 바꾸는 아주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8월이 들어서면서 우리나라 주변의 모습들과 얘기들이 여러 가지로 오가고 있습니다. 위기설도 얘기하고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우리는 이 8월에 우리 광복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도저히 식민지에서 해방될 것이라는 꿈을 꾸기도 어려웠던 그 시절에 일본 제국주의가 동남아를 다 휩쓸고 미국까지 공격하던 그 나라가 그 제국주의 아래서 우리가 해방된다 꿈꾸기 어려운 그 시절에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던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 사람들이 기도했던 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해방의 기쁨을 우리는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1945년 8월 15일에 해방의 기쁨뿐이 아니라 이제는 더 중요한 우리 민족이 하나 되는 길을 위해서는 남들 문제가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죄와 사망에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통일은 먼 얘기고 평화도 먼 얘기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요즘 중요 기관에 가면 이렇게 스캐너라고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뭐 조사하고 그러고야 통과해서 들어갑니다. 또 사람의 병이 나면 병원에 가면 뭐 CT니 MRI니 뭐 MR이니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페트니 하는 게 있어서 사람의 몸을 샅샅하게 다 뒤집니다. 아, 어디가 병이 났구나. 자동차가 요즘 병이 나면 자동차 공장에서 하는 서비스센터 가면 딱 그 컴퓨터에 연결하면 이 차가 언제 고장이 났었고 어디에 수리가 있고 어떻게 문제가 있다는 것도 발견합니다. 요즘은 옛날처럼 두들기고 망치로 두들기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그래도 찾지 못하는 병이 있습니다. 아무리 컴퓨터로 만들고 아무리 인간이 만들었다 하더라도 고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디서 오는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하나님의 이미지를 상실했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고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로마 교회를 향해서 이런 편지를 씁니다. 여러분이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라틴어 성경에는 Coram Deo vita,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삶이다. 우리가 스캐너 앞에 서면 우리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뭐 공항에 통과하면 이 몸에 뭐가 감췄는지도 다 드러난답니다. 병원에서 쓰면 전부 다 찾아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영혼이 병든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 설 때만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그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으면 성령께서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 빛은 X선이나 감마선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정확하게 세밀하게 우리의 모든 것을 비치십니다. 우리 영혼과 우리가 생각까지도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성령은 그 성령의 조명을 받을 때 우리는 자신의 죄성을 깨닫고 두려워 떱니다.
엊그제 저희 삼성 서비스 하는 데를 가봤습니다. 가봤더니 텔레비전이 큰 텔레비전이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땀구멍까지 다 보이더라고요. 이야, 이젠 카메라도 그렇고 저렇게 잘 보이니까 얼마나 화장을 잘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분장을 해야 되는 건지 모르지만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서 있을 때 옆에 불을 끄는 이유는 저를 잘 보이라고 조명을 그렇게 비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의 영혼을 내놓고 조명을 해보면 우리 영혼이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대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말씀 중에 보편적인 것 중에 하나가 교회를 떠나거나 말씀을 떠나거나 기도에서 떠났다는 하는 것입니다. 지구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추워집니다. 태양에서 멀어질수록 추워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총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는 추위에 불안과 공포와 좌절에 떨게 됩니다. 이런 깨달음을 알게 되는 때는 영적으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찾게 됩니다. 그 무엇보다도 절절히 깨달았던 사람은 바울 사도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못 미치는 처지, 그가 선 자리가 어디인지를 하나님에서 떠난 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출발은 자기 자신이 처한 이 처지, 위치를 제대로 아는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처지가 얼마나 절망적이었다는 것을 알았다면 선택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처지에서 머물러 살아가든지 아니면 거기서 벗어나기를 도모하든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없다면, 즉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지는 것이 전부라면은 그 처지에 머물러 살아가는 것도 괜찮은 선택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계신다면, 즉 우리를 보고 듣고 만지는 것 이상의 세계가 존재한다면, 영의 세계가 존재한다면 그 처지에 머물러 있는 것은 영원한 불행의 선택일 겁니다. 한 번의 고귀한 생을 허비하는 불행일 것이고, 죽고 나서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마주해야 할 불행입니다. 죽고 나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마주한다고 한다면, 그것을 안다면 우리는 이 처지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C.S. 루이스 앞에 서 있던 그렇게 분노했던 젊은이에게 당신의 죄의 문제가 당신을 분노하게 했다고 가르치는 C.S. 루이스의 말씀을 우리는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인간의 노력으로 그 처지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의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이 모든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자신이 꽤나 착하고 의롭고 믿음도 있고 이만하면 되었다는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인간이 분수 없이 과대평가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대평가를 하다 보면 하나님 계시다는 것은 잊어버리게 됩니다. 착하게 살라는 거야. 믿음은 있으면 좋은 거지 뭐. 이런 식으로 희망사항으로, 절대사항이 아닌 희망사항으로 바뀝니다. 그러다가 자기의 위기가 오든지 영적인 절망의 시대가 오면 그때는 그 위기, 우리 희망사항이 절대사항으로 바꿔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런 걸로 돌아가죠. 인간의 지성과 의지와 능력에 대한 분수 없이 과신하게 사는 사람들이 정녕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얼마까지만 해도 더 이상 세계의 전쟁과 같은 더러운 어리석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정도 인간이 고상해졌다고 생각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서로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극단적인 국수주의, 유럽의 여러 나라의 전염병처럼 번지고 있는 나부터 살고 보자, 내 나라가 우선이다, 미국이 우선이다, 뭐 이런 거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위기 속에서 자기들이 그렇게 큰 나라가 되기까지 힘쓰고 애썼던 주변의 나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적어집니다. 우선 나부터 살고 보자. 그런데 더불어 살지 않고서 우선 나부터는 살 수가 없습니다. 소련의 마지막 서기장이었던 고르바초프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 전 언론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한 걸 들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강대국의 움직임은 마치 3차 세계대전쟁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다 하고 경고했습니다. 과거에는 교양인가 또는 과거에는 이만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 이제는 세상에서 너무나도 어려워져 갑니다. 우리가 백의민족이니 단일민족이니 하던 그런 생각은 이젠 지난 생각이 됐습니다. 이 땅에 다문화 사람들이 200만 명 이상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세계에서 가장 인종차별이 심한 나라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이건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사람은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 사람과 더불어 함께 살아야 된다는 거죠. 어제 저녁에 저는 그 유튜브라는 곳에서 찬송가를 듣게 됐습니다. 근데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이렇게 그 찬송을 부르는데 저 남쪽 미시시피 저쪽 미국 남부 쪽에 있는 흑인들이 교회에 찬송 부르는 걸 보면 아주 흥겹습니다. 얼마나 그 사람들은 재즈풍으로 부르는데 이게 뭔 찬송을 재즈 교회에서 예배당 예배 드리면서 재즈처럼 불러. 그러는데 그 재즈 부를 때 같은 사람이 아우 예 그렇게 얘기하는데 함께 울려서 찬송을 합니다. 근데 북쪽으로 올라와 가지고 하얀 얼굴 가진 사람들의 있는 큰 교회 가보면 그 파이프 올간 소리도 울리고 점잖게 울려 퍼지는 찬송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양쪽 다 계시겠죠 뭐. 그런데 가슴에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내놓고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하는 찬양을 저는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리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우리 임마누엘 자매가 우리 여러분들 참 우리 주 십자가 고난당할 때 너는 어디 있었나 이렇게 묻고 있는 찬양을 불렀습니다. 아마 찬양대원들 마음속에 주님이 묻고 있는 말씀일 거고, 여러분이 찬양할 때 우리에게 또 주님이 하시는 말씀일 거예요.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간구하는 자리에 여러분이 오늘 성전에 이 자리에 오셨다면 성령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을 붙드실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귀 있는 자는 듣게 하실 것이고 눈이 열린 사람은 보게 하실 것이고 마음이 뜨거운 사람에게는 행할 사랑으로 바꿔주실 줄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너무 식어가는 신앙, 언제 눈물 흘려 기도했는지도 잊어버리고 언제 성경책이 가까웠는지도 잊어버리고 언제 이웃을 아픔을 내 아픔으로 받았을까 하는 것을 잊은 세월입니다. 대개 죄는 3차원입니다. 첫째는 1차원은 자신의 행실 때문에 죄가 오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타락한 본성, 내 안에 있는 타락한 본성 때문에 올 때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제일 중요한 게 이것이 바울 사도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라는 겁니다. 관계가 깨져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행실을 고치는 것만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착한 일을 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문제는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데 그 올바른 관계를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하는 자는 그가 살아계시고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얼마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다마스쿠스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아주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될 거예요. 나사렛 예수, 자기보다 아마 바울 사도는 예수님보다 늦게 태어난 것 같아요. 나사렛 출신 예수라는 청년의 십자가에 달려 죽었는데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일으키셨다? 이거 사실이야.
어떻게 이 사슬 일으키셨을까? 이로써 나사렛 예수는 단순한 목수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셨어. 그런데 그 증명이 뭐냐면 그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내신 메시아, 우리의 약속하신 선지자들과 하나님이 약속한 믿음에서 약속하신 그것이 이루어지신 그분이야. 그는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처형당했다. 따라서 그를 영접하고 믿으면 그가 모든 죄에서 그를 죄 용서함을 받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관계가 회복되어지며 성령을 선물로 받고 새 사람이 된다. 그 새 사람 된 게 나다. 그래서 나는 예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기쁨 가운데 산다. 이것이 아마 바울 사도의 삶의 고백일 겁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인정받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만큼 노력을 했을까? 우리가 노력한다고 구원받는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기도하지 않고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 값없이, 우리가 어떤 대가를 치른 것이 아니라 값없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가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관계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 8월을 맞이하면서 이 달을 지나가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 선다면 여러분들이 바닷가에 가 있든지 산 위에 가 있든지 일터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 여러분이 대화하는 사람 속에, 여러분이 관계 맺는 모든 그 속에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붙드시고 이끄시고 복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8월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